청년수당에 이어서 누리과정까지 서울시와 정부의 입장 차이가 최근에 큰데요. 이번엔 용산공원의 청사진을 두고 또 의견이 엇갈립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죠.
네, 수도권 인사이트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용산 미군기지가 이제 떠나가고 평화공원인가요?
김성수입니다.
아주 엄청난 그 도심 속의 허파가 공원이 개발된다고 해서 기대가 큰데 국토부가 발표한 용산공원 개발 계획안을 놓고 시끄럽습니다. 우선 정부의 안이 어떤 겁니까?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용산공원을 정부 8개, 그러니까 7개 정부 부처가 서로 땅 따먹기를 나눠 가지고 거기다 자기네들 시설물을 하나씩 다 짓겠다는 게 개요입니다. 235만 제곱미터예요. 엄청난 땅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 곳을 일단 7개 정부 부처가 각기 뭐 문화부에서는 그 어린이 아트센터, 그리고 또 뭐 국립과학문화관, 또 아리랑 무형유산센터, 또 호국 보훈상징 조형광장 국방부 쪽이고요. 또 국립경찰박물관 이런 것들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계획안을 올 6월에 용산공원 조성추진위원회에서 확정해서 2019년부터 개발에 착수할 방침이라고 하는데, 언뜻 듣기에는 뭐 박물관도 있고 공연장도 있고 광장도 있고 휘황찬란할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235만 제곱미터에 8개의 권역이 나눠지고 그 권역마다 거대한 건물들이 하나씩 다 들어서는 겁니다. 그리고 거대한 또 이거 호국 보훈광장 광장 같은 경우는 거대한 또 상징 기념탑 같은 게 들어오는 거죠.
네.
이랬을 때 여기가 공원일까요? 도시일까요? <laughs> 뭘까요? 네, 이런 질문들을 갖다 던지게 되는. 그래서 그야말로 그 용산공원에 대한 좀 생태학적 가치라든가 또 문화적인 가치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재앙과 같은 그런 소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들이 드는 그런 계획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고민을 해서 내놓은 건지, 뭐, 예. 일부러 이렇게 내놓은 건지, 말씀하신 뭐 땅 따먹기라는, 땅 나누기라는 표현이 아주 적합할 정도로 사실 좀 실망스럽고 어이가 없죠. 예.
네. 그래서 서울시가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좀 자세히 들어볼까요?
예, 서울시는요, 용산공원 조성 사업이 고밀 개발의 위험도 있고, 그리고 도시의 경관, 특히 남산의 경관을 잘라먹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이 있지만 그래도 국토부가 추진하는 것이고 했기 때문에 최대한 협조를 해왔다. 그런데 지금 현재 계획안을 보니까 이건 그야말로 정부 부처별 나눠 먹기고 또 그렇게 부지를 갈라놓은 다음에 거기서 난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계획안이다. 이 위험들을 차단해야 된다라는 주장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이 용산공원이 이 모델이 되었던 곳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그 센트럴 파크 같은 곳입니다. 센트럴 파크에 가보신 분들은 너무나 다 잘 아시겠고, 또 센트럴 파크에 가보지 않으셨다고 해도 자료 사진이라든가 뭐 설명이라든가 이런 걸 보더라도 잘 아시겠지만 거기는 그냥 도심 속에 있는 하나의 자연이죠.
네.
물론 인위적으로 가꾸어지고 그런 부분이 있다 그래도 어떤 곳 같은 경우는 정말 자연 스스로가 자신을 갖다 치유해 나가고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들이 사계절 내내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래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곳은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게 되는, 오히려 그렇게 어떻게 보면 자연 그대로가 우리들한테 존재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될 수가 있다는 것인데, 지금 현재 용산공원 컨텐츠라고 하면 전부 다 거기다 시설물을 깎고 뭐 파고 시설물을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용산공원의 조선 이념과 맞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미국의 센트럴 파크는 못 가봤습니다만 적어도 뭐 지금 그리고 있는 이런 그림은 아닐 거라는 생각은 들지요.
예.
예. 그러면 지금 국토부의 그 계획안하고요, 서울시하고 입장하고 쟁점들을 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몇 개로 좀 비교해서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예. 자, 일단 국토교통부에서는 국가공원에 들어올 수 있는 공공시설물을 넣겠다는 것이다 라고 하면 시설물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시설물이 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특정한 부처의 숙원 사업과 같은 그런 시설물이 들어온단 말이죠.
네.
그리고 그 시설물을 운영할 수 있는 운영 주체가 또 거기에 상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그 운영 주체가 상주하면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또 해결하기 위한 건물들이나 공간들이 또 필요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가령 어린이 아트센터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럼 어린이 아트센터에서 그 공연만 할 수 있게끔 되겠습니까? 뭐 갤러리도 있으면 좋겠죠. 거기다가 아이들이 같이 뛰어놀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죠. 그런 공간들이 다 들어오다 보면은 그런 것과 연관해 가지고 여러 가지 또 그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들어오겠죠. 그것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들어와야 되겠죠. 이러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비슷비슷한 그런 그 시설물들이 난립해서 공원이 아니라 여기는 과학관 시설, 여기는 뭐 아트센터 시설, 이런 식으로 그야말로 문화를 그 지칭한 어떤 건물들의 숲이 될 것이다. 이런 그 지적을 서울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네.
네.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 나온 것은 철저하게 철학적인 차이가 있다. 철학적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애초에 용산공원을 어떤 가치를 수행할 수 있는 공원으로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없고 정부 부처에게 나눠줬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제 그 국토교통부에서 뭐라고 하냐면 미군기지 이전에 그 이전 미군기지가 이제 그 옮겨가기 이전에 먼저 계획을 세워야 돼서 여러 각 부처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이런 게 나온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군기지 이전 후에 환경오염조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해야 된다. 지금 여기 땅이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른다. 그러니까 그것을 철저하게 하고 나서 막말로 시설물이 들어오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면 그런 시설물이 들어오게끔 하고 이래야지, 지금 선부터 다 그어놓은 거 아니냐. 이건 굉장히 큰 문제다. 나중에 이럴 때 토양이 심각하게 오염돼 있어서 그 살리기 위한 그런 어떤 작업들을 갖다가 3년이고 10년이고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면 이미 발주 다 해놓고 시설 들어오기로 한 상태에서 오게 되는 그런 손해랄지 갈등들은 어떻게 조정할 것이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건데,
네.
네.
국토교통부에서는 작년 9월부터 정부 부처와 지자체 의견을 수렴을 하면서 이런 뭐 환경오염조사라든가 이런 것들로부터 우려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대비들을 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예, 말씀하신 것처럼 용산 미군기지 밑에 지금 뭐가 얼마나 묻혀 있는지 사실 모르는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심각하게 토지가 오염됐을 걸로 밝히지도 않고 있으니까요. 그런 문제들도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서울시와 국토부의 입장까지 짚어주셨는데 평론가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가장 궁금한 게요. 국토부가 왜 용산공원에 시설물을 들여놓으려고 하는 걸까? 이 부분이 좀 의아하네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주제를 갖다가 이제 받고서
네.
네.
정말 그 냉정하고 엄밀하게 공공의 일을 하는 사람의 심정으로 시설물이 들어와야 되는 이유를 찾아봤는데 이유를 찾지 못했어요, 솔직히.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 시설물이 왜 들어와야 된다고 하는 것인가? 그럼 이 시설물이 들어오면서 이득을 보는 주체가 어딘가? 그러면 일단 건설하는 사람들이 이득을 보겠죠.
네.
예, 그 다음에 그 건설하면서 공간이 생기잖아요.
네.
그럼 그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 가서 거기서 운영을 해야 돼요. 그럼 자리가 생기잖아요. 막.
네.
그렇죠? 공무원들 나중에 그 승진해서 떨려나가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노후 대책 마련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시설물을 통해 가지고 그럼 국민들이 그 시설물을 통해서 만족하고 쉬고 그렇게 물론 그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국민들이 지금 이 용산공원에서 원하고 있는 것은 생태적으로 안정돼 있어서 녹지가 절대 다수로 부족하고, 지금도 이제 서울시를 둘러싸고 있는 그나마 있었던 그린벨트들이 다 파괴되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절대적으로 도심 속의 대기질이, 도심 속 대기질이요, 대한민국의 서울이 전 세계에서 100위권 밖에 있어요. 그런 상태인데 용산이라도 다 잘 다시 살려놔서 정말 제대로 된 숲 같은 공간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좋겠냐는 건데, 저는 제가 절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장점들을 갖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이제 양재동 쪽인데요. 거기에 양재 시민의 숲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가보면요, 시설물이라고 하는 것은 기껏해봤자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관 하나 정도 있고, 나머지는 수영장 있고, 그리고 거의 그냥 숲이에요. 숲이고 거기에 이제 의자들 있고 그런 정도가 시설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시설들을 시민들이 얼마나 사랑하고 거기서 치유와 위로를 얻는지 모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공간들을 만들어 놓음으로써 도심 속에서 정말 세계적인 명소가 되기를 원하는 거지, 여기에 건물들이 또다시 콘크리트로 이렇게 지어진 건물들이 그 용산공원이라고 하는 부지를 갖다 잠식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죠.
네.
이미 지금 거기 보면 국립중앙박물관 있죠. 뭐 전쟁, 무슨 전쟁을 기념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전쟁기념관 있죠. 거기서 저마다 공연도 따로 하고 미술 전시회도 따로 하고 다 하고 있어요, 이미. 그런데 그 안에 또 만든다는 거예요, 이런 시설물을. 그러니까 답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전문가의 입장에서도 이건 굉장히 답답한 그런 상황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런 계획을 세운 분들이 생각이 없는 건지 우리가 생각이 없어서 생각을 못하는 건지, 예, 국토부의 표면적인 이유를 좀 듣고 싶네요. 전화 연결이라도 한번 할 걸 그랬어요. 예.
예.
자, 뭐 시민단체나 서울시에서나 이제 이 반박을 하고 있고 여러 대응책을 내놓을 텐데 서울시에서는 일단 이의 제기를 했는데 어떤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예. 서울시에서 내놓은 대응책의 핵심은 숨고르기를 하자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용산 땅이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르지 않냐. 그러니까 철저하게 용산을 친환경적으로 돌려놓는 작업부터 해야 된다. 그러려면 뭐부터 해야 되겠어요? 일단 조사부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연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용산이란 곳이요, 여러분들 만만치 않은 그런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이미 임오군란이 있었을 때 시절에 군영이 있었던 곳이에요. 지금 그 부분들 용산에서 되살려야 된다는 얘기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군영들이 미군들이 어떻게 훼손했는지 모른다, 이런 거 안타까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부터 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의 아주 중요한 문화재들, 근대 문화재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을 수 있어요. 땅을 파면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런 곳을 지금 그 땅 따먹기 해놓고 시설부터 짓는다고 하는 건 철저하게 문제가 있으니 일정 기간을 두고 최소한 1년 이상 두면서 연구하고 조사하고 환경적으로 안정을 시키자라는 얘기를 먼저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조성 계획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공개를 하면서 정말 제대로 된 명품 생태공원을 만들 수 있게끔 준비를 하자라고 하는 그런 대안책을 내놓고 있는 것이죠.
그러게요.
네.
외국에서 뭐 유명 그 건축가들은 성당 지으면서 100년씩 짓는데 말이에요. 그죠?
예.
뭐 그렇게 급한지 모르겠어요. 예.
네. 서울시의 대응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서울시의 제안을 국토부가 적극적으로 수용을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국토부의 입장도 들어볼까요?
사실 국토부 측에서는요, 뭐 공청회를 열었고, 그리고 또 전문가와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고, 근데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참 제가 조금 더 능력이 있어서 이 국토부에서 불러낼 수 있을 정도의 전문가가 돼야 될 텐데라는 <laughs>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네.
그러면 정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소연이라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글쎄요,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이 정말 제대로 수렴됐을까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일단은 해당 컨텐츠가 확정된 건 아니다라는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월에 열리는 용산공원 조성 추진위원회 심의를 통해 가지고 확정이 되는 거니까 그것도 이제 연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보면 기본적으로 아직까지 기회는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측면에서 많은 분들이 이 용산의 새로운 탄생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의견들을 적극적으로 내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행정적으로는 서울시의 권한이 있는 게 아니라 정부에 있나 보죠. 아무래도 정부가 예, 미군에게 이것을 사용하도록 허락을 해준 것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뭐 시민들도 말씀드린 것처럼 의아한 분위기가 많습니다.
네.
물론 뭐 여러 의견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시민들의 목소리는 뭐 점차 좀 들리겠지만 지금까지 반응들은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용산을 그 공원으로 만든다고 했을 때 많은 시민들이 기대했던 건 생태공원이었어요. 그리고 절실한 겁니다.
네.
생태공원이. 지금 용산의 235제곱미터 정도가 그 녹색 그런 그 부지로 바뀌었을 때 그 주변의 온도가 최소한 1도 이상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공간에서 지속적으로 허파처럼 산소를 갖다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그 만들어낸 산소들이 대기질을 갖다 정화시킵니다. 그런 그 효과들을 생각해 보면 이거는 엄청난 그 크기의 공기 청정기를 갖다 놓는 거예요. 이거는 그런 돈을 들여가지고 그런 기계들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훨씬 더 사실은 저렴한 그런 비용을 투자해서 서울을 정말 친환경적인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들을 얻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걸 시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은 적극적으로 지금 이번에 들어서야 될 용산공원은 명품 국가공원이 돼야 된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 다른 거 다 떠나가지고 여의도 하나만 놓고 보자 이거예요. 여의도가 처음엔 그냥 뻘거숭이 광장이었지 않습니까? 5.16 광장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지금 변하고 있습니까? 지금 생태공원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생태공원으로 바뀌고 난 다음에 시민의 만족도가 얼마나 좋아지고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을 지금 다시 또 시설물 천지에 어떤 그런 곳으로 만든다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환경적인 요인 말고 또 역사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앞서 말씀하셨지만 이것은 원래 이제 뭐 이태원이나 용산이라고 하던 것이 예전부터 사실 그 외국인들이 주둔하던 곳이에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미군이 있었고 이 역사적 가치도 우리가 이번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이 문제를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서울시와 정부 시민들이 풀어나갈 것인가, 네, 좀 답답하기도 하고 방향을 찾아야 됩니다.
예.
정리 좀 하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서울시와 국토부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원점에서 좀 재검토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원래 이 용산공원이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는지를 합의하고 사회적인 합의가 국민들 사이에 이루어진 상황이에요. 특히나 서울 시민 사이에서는 그런 기대들이 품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다시금 재검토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기본적으로 이 역사적인 의미만 살펴봐도 서울 용산의 이 미군 기지 부지에는 러시아 군도 주둔했었고 말씀하신 대로 일본군 또 미국군 이렇게 외국군들이 100년 넘게 주둔을 하면서 그 흔적들이 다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네. 네.
그런 흔적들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한테 치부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미래를 새롭게 건설해 나가기 위한 아주 소중한 자료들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역사와 생태가 함께 공존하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특히나 우리 땅이면서도 130년간 시민들이 밟질 못했던 땅이에요. 이런 땅을 정말 시민들에게 온전하게 돌려준다는 측면에서 과연 여기가 어떻게 돼야 될 것인지를 갖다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런 그 의견들은 시민단체 또 그 시민들의 의견들뿐만이 아니라 아주 이례적으로 언론에서도 한 목소리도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지적을 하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지금 뭐 조선일보라든가 또 파이낸셜 뉴스라든가 매일경제라든가 특히 굉장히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는 데가 세계일보 같은 곳인데 이 주장들은 다 같이 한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이 원래 컨셉대로 원래 취지대로 용산공원을 만들라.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수많은 근현대 문화재들을 고스란히 복원시켜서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관광 명소를 만들어야 된다. 여기에 무슨 한류 무슨 기념관 뭐 이런 거 집어넣는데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거든요. 사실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생태로 돌려놓고 거기서 드라마를 찍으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가 한류 명소가 될 거예요.
네.
왜 그 쓸데없이 자꾸 뭔가를 갖다 만들려고 하는가. 완전히 발상의 전환을 새롭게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걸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용산공원의 주인이 서울 시민이 아니겠습니까? 시민들을 위한 공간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러려면 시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은 김성수 평론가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